자, 이제 유형은 I 함수가 그래프 두 개가 서로 이제 틀리게 되어 있는데 여기 문제에서 이렇게 줘놨어요. 똑같은 얘기를 표현만 지금 계속 다르게 합니다. 이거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니까 일단 뭐예요? 두 개를 연립이라는 걸 하겠습니다. 연립을 해볼 거고요. 연립을 해본 다음에 x 세제곱 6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k다 라고 연립을 할게요. 연립을 해놓고 플러스 k니까 k 남겨놓고 x세제곱 6x제곱 9x다 라고 두 개의 따로따로 연립을 해놓고 다시 재분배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연립을 해놓고 나서 다시 k다 라고 상수함수만 놓고 요거 y다 라고 붙이고요. 요거 y다 라고 붙이고, 뭐 어떤 문제에서는 풀이에서는 3차 함수를 이렇게 그려놓고 뭐 접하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잡으려고 뭔가 하는데 이건 대단히 위험한 거예요. 문제가 있어요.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갑니다. 미분을 했고요. 3x제곱 12x 플러스 9가 됐고 3으로 묶고 인수분해를 했더니 x-1, x 플러스 1, x 플러스 3이 0이 돼서 역시 극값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에서 갖는 걸 알겠고, 지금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리면 그렸지 증감표를 안 그리고 하고 있어요. 증감표를 그릴 줄은 알아야겠고 증감표라는 거 그릴 줄 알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래프로 가도 됩니다. 그래서 증감표에 대해서 특별히 지금 얘기 없이 그래프 그리면서 하고 있으니까 그래프를 잘 잡으시면 돼요. 자, 마이너스 1을 넣어볼게요. 마이너스 1 넣었더니 지금 어디다가? 여기다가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보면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플러스 6, 그 다음에 마이너스 9가 됨을 알 수 있어서 몇입니까? 마이너스 4가 됩니까? 네, 마이너스 4죠. 그 다음에 즉 마이너스 1 넣을 때 마이너스 4가 됐대요. 또 하나 넣어볼게요. 마이너스 3을 넣어볼게요. 마이너스 27, 54, 마이너스 27. 아, 0이 됐네요. 그럼 얘는 0이라네요. 최고차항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래프를 완성합시다. y절편은 0이었고요. 완성된 그래프는 이렇게 됨을 알 수 있네요.
그럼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되겠고, 이 값이 마이너스 4에서 높이 0 사이가 되면 되겠네요. 그래서 몇 번에? 2번에 있는 마이너스 4에서 0 사이입니다 라고 잡아주시는 게 근거적으로 정리하기가 훨씬 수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
네.